네, 반갑습니다. 경자입니다. 매달 한 번씩 파킹 통장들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올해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일 금융 상품들부터 살펴볼 텐데요. 지방은행인 전북은행과 광주은행이 새로운 상품을 출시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두 상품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그동안의 일 금융 상품 중에서는 가장 높은 금리를 제공하던 상품이 제일이지 통장이었는데요. 이 상품은 지난달과 금리 조건은 동일합니다. 기본금리는 이 점 육 퍼센트, 그리고 신규 고객은 육 개월 동안 삼 점 육 퍼센트 금리를 적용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산업은행도 지난달과 동일하게 이 점 삼 퍼센트 금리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두 상품을 만나볼 텐데요. 먼저 전북은행의 시드모아 통장입니다. 이 상품은 가입 제한이 있는데요. 전북은행 통장을 만든 적이 없는 신규 고객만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전북은행을 처음 이용하시는 분들만 가입 가능한 상품이라는 점을 우선적으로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기본금리는 이 점 구오 퍼센트이지만 올해 말까지 가입을 하면 영 점 칠 퍼센트 우대금리가 적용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달 말까지 가입을 한다면 기본금리가 삼 점 육오 퍼센트 적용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금리는 가입한 날로부터 육 개월 동안 제공됩니다. 그리고 입금 한도가 없는 상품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억 원, 이억 원 이렇게 넣어두셔도 금리를 전부 제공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전북은행이 일 금융이라고 해도 가급적이면 예금자 보호 한도인 오천만 원까지만 넣어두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자 지급은 매월 넷째 주 토요일에 지급이 되니깐요. 이자는 월 단위로 지급됩니다. 그러므로 이 상품은 일 금융 상품인데 저축은행이나 발행어음 씨엠에이보다도 금리 조건이 괜찮거든요. 그래서 전북은행 통장을 만든 적이 없다면 한번 이용을 고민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이비금융지주에 속해 있는 또 다른 은행 광주은행도 신규 상품을 출시를 하였는데요. 상품 이름은 삼육오 파킹통장입니다. 이 상품도 역시 가입 대상은 광주은행 통장이 없는 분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전북은행이나 광주은행은 신규 고객을 유치하려고 고금리 파킹통장을 만들었다고 보입니다. 그리고 이자는 매주 토요일마다 지급하면서 주 단위로 이자를 지급을 하는데요. 이자 지급 방식은 장점입니다. 그리고 이 상품을 가입하면 우대금리가 육 개월 동안 영 점 오 퍼센트 제공됩니다. 하지만 천만 원 이하 금액에 대해서만 우대금리가 제공된다는 점은 약간 아쉬운데요.
그래서 금리를 살펴보면 천만 원까지 금리는 삼 점 오 퍼센트가 제공이 되고 천만 원부터 일억 원까지는 금리가 이 점 오 퍼센트 제공됩니다. 천만 원까지 금리는 괜찮은 수준이지만 천만 원이 넘어간다면 금리가 높다고 보기는 어려우니까요. 개인적으로는 광주은행 상품보다는 전북은행 상품을 가입하는 편이 더 낫다고 보입니다. 그리고 인터넷 은행들은 저번 달과 금리 조건이 모두 동일합니다. K뱅크 이 점 삼 퍼센트, 카카오뱅크와 토스뱅크는 이 퍼센트 금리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축은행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상품이 매우 많기 때문에 금리 구간별로 나누어서 정리를 해보고 있는데요. 이번 달에도 금리 사 퍼센트 이상 제공되는 상품은 애큐온 저축은행입니다. 저번 달과 금리 조건은 동일하지만 그래도 혹시 잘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 번 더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상품의 이름은 플러스 자유예금입니다. 이 상품은 우대금리가 영 점 이 퍼센트 제공이 되는데요. 우대금리는 예치 잔액의 이천만 원 이하에만 적용됩니다. 그러므로 오천만 원을 예치를 해두면 이천만 원까지는 우대금리가 제공이 되고요. 나머지 삼천만 원은 기본금리만 적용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대금리는 조건이 두 가지인데요. 마케팅 동의를 하면 영 점 일 퍼센트, 애큐온 멤버십 플러스에 가입하면 또 영 점 일 퍼센트 추가됩니다. 참고로 이 멤버십은 애큐온 저축은행 앱에서 무료로 가입할 수가 있으니까요. 이 상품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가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 상품을 개설하고 우대금리 조건인 마케팅 동의와 멤버십을 가입을 했다면 우대금리는 내년 일월 일일부터 적용이 됩니다. 그러므로 상품 가입한 날로부터가 아니라 우대금리가 내년 일월 일일부터 적용된다는 점을 참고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자 지급은 삼 개월마다 지급을 하는데요. 이자 지급 방식은 분기 단위이거든요. 그래서 현재 파킹 통장 중에서는 가장 금리가 높지만 이자를 분기마다 지급을 하니까 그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저축은행 상품 중에서 금리를 삼 점 오 퍼센트 초과 지급하는 은행들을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현재 네 개 은행 상품이 있는데요. 네 개 은행 상품은 저번 달과 금리 조건이 동일합니다. 먼저 엔에이치저축은행은 우대금리를 받는다면 삼 점 팔 퍼센트까지 금리를 받을 수가 있고요. 디비저축은행은 삼 점 칠 퍼센트, 비엔케이저축은행의 삼삼한 파킹통장도 삼 점 육 퍼센트 금리가 제공됩니다. 그리고 오케이저축은행의 오케이 백만 통장은 구간별로 금리가 차등 적용되는데요. 오천만 원을 예치를 한다면 금리는 삼 점 오칠 퍼센트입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오케이저축은행이 최근에 출시를 했던 오케이페이 통장 신규 판매가 중단되었더라고요. 그리고 금리 조건이 동일한 짠테크 통장이 신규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 상품은 오십만 원까지는 칠 퍼센트 금리가 제공되지만 그 이상 금액은 삼 점 오 퍼센트로 제공이 되거든요. 그러므로 같은 은행 상품인 오케이 백만 통장보다 금리가 약간 낮으니깐요. 오케이 백만 통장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굳이 갈아탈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금리가 삼 점 오 퍼센트 제공되는 저축은행 상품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상품 모두 저번 달과 금리 조건이 동일한데요. 사이다뱅크는 우대 조건 없이 기본금리로 삼 점 오 퍼센트를 제공하고 있고, 케이비저축은행의 키위팡팡 통장은 우대금리를 만족하면 금리가 삼 점 오 퍼센트 제공됩니다. 그리고 페퍼저축은행은 십오 일 기준으로 금리가 내려갔습니다. 이제 금리가 이 점 이 퍼센트만 제공이 되니까요. 페퍼저축은행을 이용하시던 분들은 다른 은행 상품으로 변경하시는 것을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발행어음 씨엠에이입니다. 여전히 한국투자증권이 삼 점 육 퍼센트로 발행어음 중에서는 가장 높은 금리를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래에셋증권은 삼 점 사오 퍼센트, 케이비증권은 금리를 조금 내렸더라고요. 삼 점 삼 퍼센트가 제공됩니다. 그리고 엔에이치투자증권은 저번 달과 동일하게 이 점 팔 퍼센트 적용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각 섹터별로 최고금리 상품을 다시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앞서 소개를 드렸던 전북은행 상품을 가입할 수만 있다면 일 금융 상품 중에서는 가장 금리가 좋습니다. 육 개월 동안 삼 점 육오 퍼센트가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전북은행을 가입하지 못하는 분들은 제일은행 상품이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축은행 중에서는 저번 달과 동일하게 애큐온 저축은행 상품이 가장 금리가 좋습니다. 우대금리를 포함하면 사 점 일 퍼센트, 우대금리를 받지 못하더라도 삼 점 구 퍼센트이니까요. 현재 기준으로 모든 파킹통장 상품 중에서는 가장 금리가 높습니다. 그리고 발행어음 씨엠에이는 한국투자증권이 금리 삼 점 육 퍼센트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저번 주 미국은 십이월 금리를 결정을 하였는데요. 이번 달에도 금리는 동결이 되었고 또 그날 발표된 점도표에서 더 이상은 금리 인상이 없을 것이라고 예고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내년 금리로 사 점 칠오 퍼센트를 선택한 연준위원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미국 금리가 올해보다 칠십오 비피 정도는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예금금리를 보면 벌써 금리 인하가 선반영되고 있더라고요. 그러므로 예금 가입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서둘러서 가입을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파킹 통장은 내년 일월에 다시 한번 정리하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